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공포 특집인데요. 오늘 모모랜드의 그 모모보다 핫하다는 그 귀신, 바로 뭐였지? 모모 귀신? 아, 아 죄송합니다. 모모 귀신입니다. 그 모모 귀신 궁금하지 않나요? 아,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나 못할 것 같아. 야, 블루야, 근데 꼭 모모가 새벽 두 시에 전화해야 잘 받는데? 그, 그렇다네. 하, 진짜 왜 이런 것들. 일단 전화기 준비했어. 야, 지금 저기 손전등밖에 안 켜놔가지고, 켜놔가지고 무서워. 야, 푸타야, 너 거기서 위에 뭐하냐? 무서워서. 으, 얘들아, 근데 진짜 모모 귀신한테 전화할 거야? 전화하지. 전화하기 전에 카톡부터 해보자, 얘들아. 자, 어, 내가 모모 귀신 전화문 따왔거든? 자, 공일공, 다다다다다다, 띠, 됐다. 일단은 먼저, 모모야, 뭐하니? 띵! 답장 안 오는데. 뭐지? 무서워, 빨리 꺼버리자. 야, 야, 유튜브 각 안 나와. 그래도 참고해봐야지. 먼저, 아, 그러면 다음 걸로 뭘 보내볼까? 어, 얘들아, 난 뭘 보내고 싶어? 난 모모 귀신, 모모 귀신한테, 어, 왜 전화 안 받, 아! 아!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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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안해, 얘들아. 손, 손전등이 꺼졌네? 하, 하. 딱 꺼졌어. 진짜 깜짝 놀랐네. 심장아, 공포게임 보는 줄? 아, 얘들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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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그럼 시작한다. 모모 귀신, 너 진짜 모모 귀신이니? 죄송. 안 보는데. 그럼 전화라도 해보자. 영상통화. 띠, 뜨, 뜨, 뜨. 안 받는데? 아, 잠깐만, 왜 안 나오지? 뜨, 저, 연결이 되지 않아? 아, 진짜 연결 안 되네. 아, 유튜브가 안 나왔네. 아, 그럼 우리 가자. 여기 왜 온 거야? 그러게. 야, 핸드폰 가져가야지. 아, 맞다.
아, 유튜브가 안 나왔네. 알겠다. 얘들아, 나도 같이 가. 뜨, 후! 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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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전화 와. 뜨, 뜨. 어, 어, 저, 전화가 왔어, 얘들아. 얘들아, 잠깐 다시. 다시, 다시. 뭐야. 약간 전화가 왔었는데 왜 안 오지? 띵! 오, 카톡 왔다. 얘들아, 카톡이라도 왔어. 뭐라고 써져있지? Help? 이게 뭐야? 영어로 써져 있는데? 에휴. 야, help가 아니라 hello야, hello. Hello가 무슨 뜻이야? 영, 아유, 영어를 못. 내가 영어 잘하니까 알려줄게. Hello는 안녕이란 뜻이야. 야, 외국에 사나봐. 일본에 살거든? 아, 너가 자세히 잘 아네. 어디 보자. 어? 모모귀신 또, 또 왔어! 이번엔 뭐라고 써져 있는데? 이번엔 I see you? 난 너가 어디 있는지 알아. 어, 야, 야, 야. 잠깐만. 그러면 모모귀신 우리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띵! 어, 또, 어, 또 왔다. 어, 어! 이 사진은 우리가 있는 사진? 어, 빨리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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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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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떡해. 야, 괜찮아. 이건 다 미신일 거야, 미신. 어, 아, 나 무서워 죽겠네. 아! 또 정전이야. 아, 왜 그래. 저랑 크자, 빨리. 띵! 됐어. 휴. 응? 왜 그러세요? 아! 놀랐잖아, 이씨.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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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뭐지? 죽, 죽은 건가?